반갑습니다. 코인 투자하는 박기자입니다. 오늘은 정말 핫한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이더리움 이티에프 출시 소식과 이로 인한 알트코인 시장 전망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주목하고 있는 코인도 함께 소개해드릴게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칠월 십삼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에서 거대 자산운용사인 블랙록과 프랭클린 템플턴, 그리고 반에크 등 메이저 자산운용사의 이더리움 이티에프를 전격 예비 승인했습니다. 이는 그동안 지지부진했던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이 사실상 진행된 것이며 칠월 이십삼일부터 거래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이로 인해 각종 기관 자금이 이더리움 시장으로 유입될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되었죠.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알트코인 시장은 반등을 시작했습니다. 역사적으로 저점 매수 시그널이 나올 때는 알트코인 매수 타이밍이었다는 점을 기억해두세요. 최근 비트코인도 단기 홀더의 평단가를 뚫고 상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시장에 아직 남아있는 악재도 있지만 전문가들은 지금이 역사적인 매수 기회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최근 워싱턴에서 열린 이코노믹 클럽 대담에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인플레이션 지표가 이 퍼센트에 도달하면 금리 인하는 필연적이라고 언급을 했죠. 이는 구월 금리 인하 확률을 백 퍼센트로 보고 있으며 금리 인하가 자산 가격 상승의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또한 시중 통화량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어 시장의 유동성이 풍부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저는 톤 생태계의 픽셀버스 코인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톤 생태계는 최근 비트코인이 하락 횡보장에 있을 때조차 명확한 상승 추세를 보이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총 예치자산 티브이엘이 칠억 오천만 달러를 돌파하며 대규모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픽셀버스 코인은 칠월 십팔일 중앙화 거래소에 상장될 예정입니다. 이 코인은 텔레그램 기반 프로젝트로 출시 한 달 만에 천오백만 명 이상의 사용자를 유치하며 폭발적인 성장을 보였습니다. 또한 메리트 서클과 메커니즘 캐피탈 등의 메이저 벤처 캐피탈로부터 오백오십만 달러를 투자를 받았으며 추가로 이백만 달러도 추가 유치했습니다. 특히 이 코인은 해시드 벤처 캐피탈의 투자와 연관이 있어 향후 업비트 상장 가능성이 높습니다. 해시드가 뒷배로 있는 코인은 대부분 업비트에 상장되었기 때문입니다. 결론적으로 이더리움 이티에프의 출시와 함께 알트코인 시장은 큰 반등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톤 생태계의 픽셀버스 코인은 강력한 펀더멘탈과 투자 배경을 바탕으로 큰 상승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칠월 십팔일 상장 이후 적절한 타이밍에 매수하는 전략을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과 더불어 알트코인 시장 전망 그리고 반드시 주목해야 할 픽셀버스 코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최근 코인 시장 조정과 더불어 투자에 어려움이 있는 분들의 문의가 많이 오고 있는데요. 그런데 사실 저를 포함해서 아무리 투자에 일가견이 있는 사람이라도 매매를 하다 보면 항상 백 퍼센트 완벽하게 할 수는 없습니다. 가뜩이나 현재는 시장의 흐름조차 따라주지 않아서 손실을 겪고 계신 구독자분들이 정말 많을 것 같은데 지금은 코인 시장도 주식처럼 시장에 맞는 매매가 필요합니다. 제 얘기를 잠깐 드리자면 제가 그나마 이 코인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던 이유는 단 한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차트를 기가 막히게 보는 것도 아니고 감이 좋아서 귀신 같은 타점을 잡지도 못합니다.
제가 사실 차트를 그렇게 잘 보고 전부 다 맞출 수 있었으면 저는 지금 유튜브 촬영을 하고 있을 게 아니라 세계에서 제일 잘 나가는 헤지펀드 매니저를 하고 있을 겁니다. 제가 그나마 다른 사람보다 조금 뛰어나다고 느끼는 부분은 코인 시장의 트렌드를 따라가려고 계속 노력을 하다 보니까 그래도 조금 수익이 나기 시작하고 남들보다 조금 더 벌고 있는 게 아닌가 스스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장점을 제가 잘 활용할 수 있다고 생각한 게 유튜브라는 플랫폼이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 거기도 하고요. 요즘 매매 트렌드에서 제가 재미 보고 있는 방법은 바로 에이아이 자동 매매입니다. 사실 이 방법은 소개드리기까지 고민이 많았습니다. 우선 장점이라고 하면 우리가 못하는 냉정한 판단이 가능하고 시장 전체를 한 번에 분석하면서 감정에 휩싸여서 매매를 안 한다는 게 가장 큰 메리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장이 내리면 저가에서 매수 체결을 하고 반등이 나왔을 때는 수익으로 마무리하면서 빠른 판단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실제로 전통금융시장에서 많은 트레이더들이 사라진 이유가 바로 이 자동 매매 때문입니다. 이제는 본인이 직접 매수하거나 추천을 받을 필요가 없이 이렇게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매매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crypto 시장은 스물네 시간 돌아가기 때문에 정말 난다긴다 하는 투자자분들도 시장을 밤새도록 주시하고 있기는 어렵기 때문입니다. 단점이라고 한다면 한 번에 정말 크게 원하시는 분들은 조금 답답하실 수도 있고 사실 엄청나게 큰 시드를 굴리기에는 한계가 있다는 점이 있기는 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시장에서 한 번에 크게 먹으려고 생각하시는 것보다 조금씩 안정적으로 수익률을 가져가는 것도 정말 훌륭한 방법이 될 수 있거든요. 물론 그것도 아니라 손실만 나는 분들이 있다고 하면 사실 이 방법을 좀 더 추천드리기도 합니다. 수익을 내는 법을 알아야 크게 먹는 법도 알게 되는 거거든요. 이 프로그램은 본업이 따로 있으신 분들이나 코인 시장에 입문하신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저도 한 달 전부터 계속 사용하고 있는데 하루에 한 이삼십만 원씩 용돈이 생기는 느낌이라서 코인 시장에 든든한 지원군이 생긴 것 같아서 좋더라고요. 그렇다고 자동 매매 아무거나 인터넷에 검색해서 다운받아 쓰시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제가 직접 테스트하고 꾸준히 사용하고 있는 프로그램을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자동 매매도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다 사용해 봤었는데 여러 가지 복잡한 경제 지표나 뉴스를 보지 않고 단순히 차트 패턴과 이동 평균선만 보고도 투자가 가능합니다. 우선 수익률을 말씀드리면 일주일마다 주기적으로 테스트해봤는데 한 달 동안 팔십 퍼센트 정도로 나름 만족할 만한 수익률을 얻었습니다. 이렇게 자동 매매 프로그램만 사용해도 충분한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이건데요. 벌써 사용하고 계신 분들이 꽤 있습니다. 제 영상 열심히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 덕분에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어서 감사드리는 의미로 실시간으로 진입 타점과 매도 타이밍까지 에이아이가 다 알아서 잡아주는 자동 매매 프로그램을 구독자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좋은 프로그램을 무료로 공유한다고 하니 의아해하실 분들도 계시겠지만 물론 공짜는 아닙니다. 비용은 구독과 좋아요로 받겠습니다. 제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아무 조건 없이 평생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 혹시나 제가 금전 요구 후원 유도할까봐 걱정되신다면 프로그램만 받고 차단하셔도 됩니다.
이게 어려운 방법 아니니까 꼭 사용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코인 시장은 오히려 주식 시장보다 더 빠르게 트렌드가 변화하고 그에 발빠르게 대응하는 게 중요한 시장입니다. 제 경험상 이런 시장에서는 한 방에 크게 크게 먹으려고 하다 보면 무리하게 매매하게 되고 큰 손실로 이어진 경험이 많았기 때문에 이럴 때는 안정적으로 예를 들어서 한 번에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이렇게 노리는 것보다는 하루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이 정도로 목표치를 잡고 매매하는 게 오히려 수익률이 더 좋았습니다. 지금은 확실히 불장이 아닌 만큼 전략적으로 매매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자동 매매 프로그램은 제 텔레그램 채널에서 제공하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오셔서 무료로 받아가세요. 유튜브에 박 기자의 경제방송이라고 검색하시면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댓글 더보기란에 상세 주소 남겨놓았으니 주소로 바로 넘어오셔도 됩니다. 또한 숏 거래를 할 수 있는 코인 거래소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코인캐치 거래소는 다양한 코인 거래를 지원하고 모바일로도 편리하게 거래할 수 있습니다. 신규 가입 시 오천백이십 유에스디티, 약 칠백만 원 상당의 증정금 이벤트도 제공하고 있으니 편하게 받아가세요. 가입 방법은 지금 보이시는 큐알코드를 통해 가입이 가능합니다. 가입과 거래 방법은 박 기자의 경제방송 채널에서 설명한 영상을 참고하시고 텔레그램으로 들어오시면 빠르게 변화하는 시장에 대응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